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일 화요일 함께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요한일서의 말씀 읽기를 시작하였습니다. 자, 말씀 읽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 설명드린 요한일서, 요한서신서들의 특징 가운데 우리가 묵상함에 있어서 무엇이 중요하겠습니까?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유월 달에 읽었던 에스더서와는 다르게 요한일서, 요한서신서들을 읽을 때에는 서신서라는 특징을 꼭 기억하시면서 성경을 읽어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서신서라고 한다면 편지글이겠죠. 자, 편지글이 어떤 특징이 있겠습니까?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이 명확하다는 것이지요. 자, 그 다음에 보내는 사람이 받는 사람에게 하고 싶은 메시지가 명확하다라는 것이 이 서신서의 특징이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서신서를 읽어가시면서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이었을까? 보내는 사람은 어떠한 메시지를 보내고 싶었을까? 하나님은 그 메시지를 왜 우리들에게 지금까지 성경으로 남겨서 들려주고 계실까라는 생각을 가져보시면서 성경을 읽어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이 서신서에 있어서의 메시지를 찾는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는 바로 명령문. 명령문이 무엇인가, 어디에 이 명령문이 써 있는가를 살펴보시는 것입니다. 무엇 무엇 하라 라는 이런 표현들을 살펴본다면 이 서신서의 저자가 받는 사람들에게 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그 명령문 안에는 명확하게 드러나게 된답니다. 자, 매일매일 말씀을 읽어나가시면서 요한서신서들을 읽을 때 오늘의 묵상의 본문 가운데서 어떤 문장이 명령문인가 그것부터 한번 잘 찾아보시고 그 명령문을, 그 문장을 한번 오랜 시간 묵상해 보십시오. 그 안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오늘날까지 이천 년이라는 시간을 뛰어넘어 오늘날에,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싶으신 하나님의 메시지들을 발견해 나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한 생각들을 가지면서 오늘의 말씀 본문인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자, 일 절에 어떠한 명령의 표현이 있습니까?
어, 모든 자들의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는가를 분별하라, 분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요한서신서의 이 정황 가운데 이 에베소 교회와 이 아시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전하였던 정황이 어, 이 에베소 교회와 이 아시아에 속한 교회들이 처하였던 정황이 이 영지주의자들과 같은 이단들의 도전 가운데 있었다라는 정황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지금 사도 요한에 의해서 이 편지 가운데 드러나고 있는 첫 번째 메시지는 어, 이들을 분별하라. 이들이 하나님께 속한 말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미혹하는 말을 하고 있는가, 거짓 선지자의 말을 하고 있는가를 분별하라 라고 명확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분별하라 라고 하는 이 뜻이 옆에 있는 영어 본문을 살펴본다면 테스트하라라는 겁니다. 시험해 보라는 것이랍니다. 이들의 말이 진짜 진리이고 복음의 메시지인지를 시험하여 보라 라고 하는 것이 이 사도 요한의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 어, 이 거짓 선지자들의 이 거짓 메시지들을, 거짓 복음들을 분별해야 되는데 이 사도 요한이 지금 전하고 있는 이 분별법 중에 첫 번째 기준이 있다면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아야 되는데 어떠한 것이 하나님께 속한 존재들인지를 알 수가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자들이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다, 하나님의 영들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황 가운데 이 영지주의자들의 전하고 있던 메시지가 무엇이냐면 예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육체를 입고 오지 아니하였다. 그들은 그 예수는 영이셨다 라는 복음의 거짓됨을 전하곤 하였었는데요. 이러한 것이 이 시대에 이 세상 가운데 평범하게 퍼져 있던 생각이었습니다. 육체는 악하고 영은 선하다라고 하는 이분법적인 사고 가운데서 육체를 부정하게 보는 시각이 팽배하였었습니다. 그 세상의 생각이 이 복음의 메시지와 절묘하게 섞이기 시작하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부정하는 존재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들이 바로 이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 가운데 분명하게 육체를 입고 성육신 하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바로 마리아의 성령의 잉태로 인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시작, 복음의 시작입니다. 그 시작부터 부인하는 존재들이 나타나 있으니 그들이 바로 이단들입니다. 이 이단들의 생각이 세상의 생각과 너무나도 절묘하게 맞붙어 있으니 상식적인 말을 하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세상의 사람들이 그런 이단의 생각에 미혹되는 것이랍니다. 지금 그것을 경계하고 분명하게 분별할 것을 사도 요한은 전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이 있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자, 이 말씀을 보면요. 자녀들아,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이 교회의 성도들은 바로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다 라는 것을 사도 요한이 권면하고 사도 요한이 선포하고 알려주고 위로하고 있죠. 또 그들을 이기었다, 이런 이단들의 생각을 너희들이 이미 이기었다라는 것을 선언하여 줍니다. 왜냐하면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보다 이미 크심이라 라고 하면서 지금 우리들 안에 있는 진리가 진실이며 이것이 바로 참이다. 이 세상의 거짓된 메시지들에 미혹되지 마라. 너희들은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다. 세상이 하는 말들에게 넘어가지 마라. 예수께서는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 분명하다. 그것이 진리다. 이것이 진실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고 강한 어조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요한의 이 마음이 뜨거운 것이랍니다. 자, 마지막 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자, 이 어떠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거짓된 복음을 전하는 자는 세상에 속하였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명확하게 분별하여 주고 있는 것이 오늘의 말씀 본문의 마지막 육 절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면서 세 가지 키워드가 떠오릅니다. 자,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일 절에 분별하라입니다.
이것이 진리인지, 이것이 비진리인지, 이것이 이단적 메시지인지, 복음이 왜곡된 것인지를 시험하라, 테스트하라, 분별하라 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 키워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시인하다라는 것이랍니다. Confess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 가운데 오신 것, 오셨을 때 육체를 입고 오셨음을 분명하게 시인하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영지주의자들의 생각과 같이 교묘하게 세상의 상식과 섞이지 마라, 시인하라. 그것을 거부하고 우리들의 믿음과 우리들의 생각을 시인하라 라는 것이 두 번째 키워드이고요. 세 번째 키워드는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다. 라는 것을 요한은 분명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메시지, 오늘의 말씀을 쭉 읽어보면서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가를 한번 곰곰이 묵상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을 종합해 보자면 누가 하나님의 영에 속하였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영에 속한 자들이겠습니까? 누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육체를 입고 오셨음을 시인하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께 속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자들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메시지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들리고 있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들의 신앙은 생각과 마음 가운데만 머무는 신앙이 아닙니다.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에 육체를 입고 오셨던 것 같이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육체적인 세상 가운데서도 분명하게 역사하고 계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입니다. 이 놀라운 메시지를 오늘 우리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잘 적용해 보실 수 있는 묵상의 시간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러한 생각들을 가지고서 우리 묵상지 오십일 페이지의 질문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관찰 질문 첫 번째입니다. 요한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으니 어떻게 영을 분별하라고 말합니까?
자, 어떻게 영을 분별하라고 말합니까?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는가를 분별하라 라고 합니다. 이 영들이 세상에 속하였는지 하나님께 속하였는지를 분별하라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과 적그리스도의 영을 분별하는 기준은 무엇입니까? 이 절에서 삼 절을 살펴보시면 이 기준이 명확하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를, 육체로 오심을 시인하는 영이 하나님의 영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 이 말씀이 우리들 안에 명확하게 자리 잡기를 바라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시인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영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것을 분명하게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연구와 묵상 세 번째 질문입니다. 요한은 왜 반복적으로 성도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말합니까? 사 절에서 육 절을 보시면서 곰곰이 묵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요한은 왜 반복적으로 성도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말하고 있을까요? 반복해서 말하고 있다면 분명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요한이 너희들은 하나님께 속하였다라는 것을 간절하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하려 들지 말고 세상에 미혹되려 하지 말고 하나님께 속하였다. 너희들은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강하게 간절하게 전하고 있는 것이지요. 바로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 속한 자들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너희들 알고 있어라. 너희들은 하나님께 속한 자다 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세상에 속하지 말고 하나님께 속하라 라고 하는 그 간절한 마음을 반복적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그 반복에 의해서, 반복되는 표현으로 인해서, 반복되는 말을 통해서 요한의 이 마음이 이들에게 편지를 받고 있는 이 아시아 지역의 교회의 성도들에게 전하여지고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을 통해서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여전히 전하여지고 있는 것이랍니다. 반복적으로 강조하며 우리들에게 전하고 있는 것은 바로 우리들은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 생각들을 가지면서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는 어떤 점을 느끼고 계실까요? 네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녀로 살아가는 성도들은 세상에서 영적 분별력을 가져야 한다는 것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 속한 자녀들은, 성도들은 세상에서 세상과 분별하는 분별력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이 오늘의 말씀의 특별한 첫 번째 메시지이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세상은 교묘하다라는 것입니다.
대놓고 드러나는 적들보다, 대놓고 거짓 진리를 이야기하는 것보다 교묘하게 세상의 상식과 복음의 메시지를 엮어서 이야기하는 것이 훨씬 더 위험한 적그리스도들이랍니다. 그만큼 세상은 참 교묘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더욱더 영적인 분별력을 갖기로 애써야 하는 것이랍니다. 교묘하게 양의 탈을 쓰고 이 무리 가운데, 양의 무리 가운데 들어와 있는 늑대들이 위험하지요. 양의 무리 바깥에 있는 늑대보다 양의 탈을 쓰고 들어와 있는 그 늑대들이 더 위험합니다. 우리들이 이 모습을 보면서, 세상의 교묘함을 보면서 우리는 더욱더 분명한 영적인 분별력들을 가져가야 될 것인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 내 안에 진리로, 진리라는 기준을 분명하게 세워나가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중심이 있어야 된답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표현이 있는데요. 우리들이 세상과 이웃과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들의 울타리는 더 넓어지길 바라고 더 희미해지기를 바라지만 우리의 중심은 분명하고 선명한 기준이 있어야 된답니다. 바로 진리로 세워진 기준들이 있어야지 우리들이 이 세상을 바라보며 교묘하게 섞어서 들어오고 있는 미혹하는 이런 거짓 메시지들로부터 우리들을 지키고 우리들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안에, 우리 안에 말씀이라는 진리가 분명히 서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이라는 진리를 알아가기를 애쓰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을 보시면요. 진리를 알지니 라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알아가는 것이 첫 번째 첫걸음입니다. 그 진리를 알아감에 내 안에 진리의 기둥이 굳건히 세워져 가는 것이지요. 먼저는 진리를 알아가십시오. 진리를 배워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내 눈으로, 내 눈으로 직접 읽고 내 입술로 직접 발음하며 내 심령 가운데, 내 영혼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들려주고 그 다음에 배움의 자리로 계속해서 나아가십시오. 그러면서 내 안에 분명한 진리로 굳건하게 세워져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다섯 번째 결단과 적용의 질문입니다.
직장과 학교, 공동체에서 성경과 부딪히는 세상 문화를 접할 때 어떻게 반응합니까? 세상 문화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께 속한 자녀로서 분별력 있게 행동하기 위하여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자, 오늘의 메시지를 바라보며 하나님에 속하 있는지 거짓에 속하 있는지 세상에 속하 있는지를 분별하라 라고 하였던 첫 번째 일 절의 메시지와 같이 이 말씀을 우리 안에 녹아내기 시작할 때 우리 안에 우리의 삶 가운데 끌고 들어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결단하고 행동해 보시겠습니까? 이 피지컬한 세상 가운데서 무엇을 행해 보시겠습니까? 나의 육체를 어디 가운데로 어디로 이끌고 가 보시겠습니까? 라는 질문들 앞에 여러분들 솔직하게 요 내용들을 한번 적어보시고 결단하시고 그 결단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의 말씀에 오늘 묵상지의 마지막 골방 기도의 내용을 읽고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세상 가운데서 영적 분별력을 갖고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들의 말씀을 하루하루 읽어감에 따라 오늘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진리의 기준이 한층 더 굳건해지셨음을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말씀을 묵상해 나가실 때에 여러분들 안에, 우리들 안에 하나님의 진리의 영이 더욱더 분명하여지고 선명하여져서 이 세상의 거짓된 메시지들, 교묘한 메시지들로부터 우리들을 지키고 보호하며 마지막까지 인생의 마지막 경주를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함께 나누어 드리며 오늘의 영상을 이곳에서 마치겠습니다.